예전에는 수행평가도 일제식 평가나 정량적 평가를 실시해서 객관적 평가를 하기가 쉬웠는데 이제 수업 과정 안에서 학생들의 학습 과정도 평가해야 하지 내신 성적이 강조되면서 평가 결과에 대해서도 학생과 학부모 모두 예민해지지 정말 그만두고 싶을 때가 한두 번이 아니에요. 과정 중심 평가를 꼭 실시해야 하나요?
사회가 빠르게 변화하고 있습니다. 그에 따라 아이들도 변화하고 있습니다. 교실 내 학생 다양성이 갈수록 심화될 것이고 이런 환경에 대응하기 위해 개인의 차이를 존중하는 학생 개별화 교육, 학생 맞춤형 교육이 강조되고 있는 것이죠. 새로운 교수학습 전략을 위해 평가가 중요한 화두로 등장했습니다. 수업과 수행평가는 따로따로가 아닙니다. 한 몸입니다. 아인슈타인이 말한 모든 사람은 천재다. 그러나 사람들이 물고기의 능력을 나무를 오르는 능력으로 측정한다면 물고기는 평생 동안 자신을 능력 없는 바보라고 믿으면서 살아가게 될 것이다 라는 이 명언을 곰곰이 생각해 보아야 할 시기입니다. 이제 가르치는 교육의 시대는 갔습니다. 학생이 배우는 교육을 고민해야 합니다. 핀란드의 드림스쿨 창시자인 알란 슈나이츠 선생님은 교사는 공간을 창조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공간 창조자, 학생들이 공부할 분위기를 만들어주는 교사가 돼야 한다는 말입니다. 학생들이 가고 싶은 학교를 만들기 위한 고민, 그것이 교육과정, 수업, 평가, 기록의 일체화가 추구하는 방향입니다.